만족스러운 게임을 하해 <laughs> 봤다. 그 외에는 네요 SCP g t go 나요 빨리 나와 가지고. n Go, 이 일꾼을 믿으면 안돼. 언제든지 백급짓을 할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방치 해줍니다. 이래서 전상을 잘잘야야돼 어? 이러면 바로 때, 치를 했다는 거예요질럿이 온다는 얘기이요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럴 때, 이 이럴 이럴 때, 이럴 때, 이 이럴 는 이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eah. Not enough minerals. 기다리겠다는 거고. 더리즈라 어? yeah. 어. 오른쪽으로 안갈건데 일단 맞고요. 다맞 đ 이 I 아, 좀... 아, can't help t e d to go. I 아직 뭐한 공고인지 모르겠네. 마치고 뭐 뭔가 이상하긴 한데 이거 이상한 놈 아니에요? 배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 여쭤보가 뒤졌고요. 배제를 해버렸네! 이런걸 빼는게 먼저지, 드라군이 오는 먼저가 피안 차리나 불륜병 아아 마지막 한통까지 the sdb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alright, b r i n g it o n not enough m e r a l s s d o o d e go sir 구경병이 정신을 안 차리네요 sdb good to go sir ready to roll now not enough minerals 월차례를 구해야겠네 sdb g o o to go sir s d good to go sir 내 끝이 a n 례로 s good to go sir sdb g o c d to go sir I can't feel All right, bring it on. Not enough minerals. <laughs> Not enough minerals. <laughs> 좀 고민 더지을 거야, 여기. SBC g to go sir. b go to 을가가지 있습니다. 이건 force 세다 가봐. 이거 또한 가고요. 야에 밑다그고이미 알지. 아? 이미 안 따고 나는. Yeah, go, right, 아, 좋네요. Right, 아이고야, 그냥 클릭하다가 뚜두기 처맞았습니다. 모델 감히 그냥 클릭을 해.

아직 편이 안 아, 직이안거든요 아, 직금이안잡고든요 아, 지금 이안 되고. 아, 고 아, 지안고 아, 지금 안고 지금 안 되고. 아, 지안고 해야 합니다. r e a 가다고아 진짜 빠를 것 같긴 한데. 진짜. 계속 뭔가를 못 하도록 것 같아요. <목소리> 또 돌려. 얘는 지는척 하면서. SCV r o o d to go, s Job, finish. Job, finish. Job finish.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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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걸로 해도 있나요? 어, 대 기를 안타 난다. 대 기를 안 타나? 질라 하나? 대기야 맞아? 아직 모두를 안할 건데, 자, 아직 모두가 아니야. 길을 진정 하면, 안 돼. 많이 안깔끔해데뭐움찔거려 여기도 한 번. 아하! 이연병 정신이 없나요? 지금웃으나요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아하하!

알버튼 하나만 노리고 있죠? 이리 여기다 갖다 놓고 간부대 미리 갖다 놓고 여기을 거야 여기 올 건가 여기 올 거야 여기는 아닌데요? 한번 떨궈봐? 방 떨궈봐라 아, 백토리 c 리티에 갇혀서... 어쩌질 못합니다. 마린을 한번 때려 잡을 거야. 이걸 마린에게 죽는 모습... 거기도 없어, 없어요. 거긴 없어요. 거긴 없어요. 거긴 길 없어. 여길 또 비워놨네? 어딜 감히? 아... 마리나에드게 돌팔되질 당합니다 아하 아, 직도 이거를 정리를 못했어 아니, 거. 이렇게 나를즐겁게해주나이 포크야 뭐야? 여기 리거 이거. 야 설마? 거 이거. 야 설마.. 탱크터에 탱크털에 하기 위해서.. 설니다 설탕을.. 뭐 개량 아니겠지.. 이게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아, 난감도것 같네요. 하지만.. 메인이 들어간다는 점 대충 막았는데 뭐이테크로어떻을 것인가 마인드를 계속 밟고 있고 어디까지 뒷걸음질 칠 것인가요? 뒷걸음질 칠 데가 없을 텐데 아, 790. 마땅치 않다는 사실. 아하! 0하 아하! 마하 아하! 아는 아하! 아하! 아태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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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아 이콜 장면 한번 보고 싶은데, 이콜 떨고 이전에. 이미 탱크 두 부대가 보이는 상황이었군요. 벌써 진동볼 거를 약간 느꼈죠? 사업을 안찍은보여줄 아, 설마. 이런 거 없지. 질러서 찍었는데. 이런 벙커를 못 치죠. 아, 이것만 신경 쓸게 아니라 돈을 써야 됩니다. 맞은데? 아 드라위치가 지금 아 데뷔를 했네 근데 하지만 아 위치가 이런 배제를 한꼴이 됩니다 야 배제를 안 했는데 배제를 한 것처럼 된다고 이 배치 배치 때문에 아아이 친구 좀 억울하겠네. 이때 갈 때는 2돌 안 떠도 안 되거든요 3돌 안 떠야 되는데 그디비를 모르네 3돌 안 떠야 됩니다 호박이 아빠뭐 하는지 관심이 아, 없나요? 한번더올 수도 있습니다. 드라를 퍼뜨려 놔야죠. 지경으로 멀처 오니까, 아 그니까 멀처만 오겠지 생각했어? 아니라게 가만히 있네요. 이미 늦었습니다. 이미 이걸 지금 만지작될 때가 아니라, 빨리 대응을 해줘야죠. 아, 간발이 차로! 버스 떠나갔다 응? 이미 그걸 알고 이미 가지. 멍갠데. 여기 침발라 놓을 걸 알고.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맥붙치 견제, 멀티, 삼목자가또 이제, 아, 이루어진다는 점. 포스멀티가 없는데, 산떼기를 먹고 있어요, 이미. 마지막 희망, R버튼. 지금 또 다른 걸또 신경 쓰다가, 여길 또 느슨하게 해줬거든요. 라게또 느슨하게 또지소하면 또 날리는 데도 이 계속 돌어이 쌓이고요 이곡한 많이 사게 보는 사람 같은데. 이치선다이제을눌이을있고 비니트를 또희한하이곡는을도러있고이곡을 눌러있고. 이 곡선을 눌러이게려 소스는 놨다 는데 계속 왔다 갑니다 또 이렇게 <laughs> 아 미래 학습 능력이 없어 이렇게 깨집니다이 체력 거래도 잘돼 있고 실수도 넘어갈 것 같은데 영어로 된 3땡이 이제 막볼 시기에 이제 거의 자원이 또 바뀝니다. 이걸 리클한다고? 건물이 기스도 안 난데 진짜. 여기가 아니라 야트 밑으로 가겠다. 공판이 없잖아. 아 마린으로 돌 팔매질 가능 이러면서 또 여기도 가능 절대 허용 안 하지 어디 갔어요 아 이걸 못 봤네 어이 이 이거 왜 왜 하나만 됐지? 위치가 여기여서 그런가? 야 자러가기 전에 마지막에 웃게 해주는구나 역시 개그맨들 역시 개그맨 달라 어디 뭐 여기가? 여기 같은데? 어 여기네요 긴장해가지고 여기만 우클릭 찍고 알버트을눌렀어요 길게 찍어야 되는데. 아하. 신라시 여기 같이 있긴 하구나. 이손 느린 포커는 어쩌구 소금 해놔야 됩니다. 400, 뻥 APM이구요, 이거. 라운드데 드라곤이 여기를 집착한다.